오나! 금손 헤어 성형 판매가 완료되고 이제는 금손 의상 일 차 세트 차례입니다. 가격은 단돈 만원! 컨셉이 다른 각약각색의 여섯 가지 세트를 다음 주 십사 일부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물론 모든 세트를 다 살 거지만 세트별 리뷰와 추천 코디까지 준비해왔으니 같이 보시죠. 그럼 let's go! 온앤온앤온 Happy Birthday 세트입니다. 아, 너무 미쳤죠? 그냥 무조건 세트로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안 사면 바보야 바보. 모든 부위가 범용성 최고고요. 특히 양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출시되기 전부터 영상에서 추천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살짝 민망하긴 한데 위컷말에 망토가 안 나와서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선물꾸러미가 옹기종기 모여있어서 꼭 구입하셔야 됩니다. 어울리는 모자 추천입니다. 옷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남자 바지가 제작자 도트보다 살짝 길어진 것 같지만 그래도 여전히 top class입니다. 옷에 별이 달려있어서 별 머리띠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울리는 옷 추천입니다. 모자와 무기 밸런스가 잘 맞아서 약간 축하하는 분위기로 세트로 껴주시면 좋겠습니다. 파스텔 보라색에 다양한 의상들이 잘 어울리는데요. 저는 은근 포도알 원피스 저렴하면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도범선인 세트입니다. 기다리던 동양풍 의상 세트 너무 예쁩니다. 근데요 선생님들 진짜 큰일 났습니다. 하, 칼 보이시나요? 저 끝에 원래 날카로워야 되는데 메이플에서 뭉툭하게 리터칭을 했더라고요. 이거 빠른 원상복구 바랍니다. 에? 이거 빨리 바꿔놔요 다시. 바뀌지 않더라도 충분히 예쁜 세트라서 저는 구입할 거긴 합니다. 아 근데 바꿔줘! 색감이 똑같은 게 거의 없어서 믹스 매칭 코디가 조금 어려운 편인데요. 그래서 세트로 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치만 또 믹스 매칭 코디 제가 준비해왔죠. 어울리는 모자 추천입니다. 은은하거나 투명한 재질의 모자가 잘 어울리는데요. 왜냐면 소매 부분이 반투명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미 보유 중인 모자가 있으시다면 활용해보세요. 활용한 다른 코디입니다. 약간 가운데 보시면 티아라 싶지만 나름 잘 어울립니다. 또 여제 품격 무기도 괜찮고요. 거꾸로 검은색 선비 가시랑 그림자 검, 검은색 검을 세트로 저렇게 껴주면은 약간 언밸런스 하면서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레트로 마법소녀와 소년 세트입니다. 와, 이거 완전 만화잖아. 남녀 모두 옷이 너무 예쁘고 지팡이 무기 굉장히 새롭잖아요. 기존 디자인에서 조금 더 선이 부드럽게 다듬어진 채로 리터칭이 되었습니다. 백이십억짜리인 도트베리 옷과 비교해도 너무 훌륭하지 않습니까? 리본도 걸쳐지게 표현되어 있고 신발도 중간에 다리 부분에 리본끈이 매어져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 컴퓨터 화면 같은 레트로 망토가 진짜 독특한데요. 그래서 저는 아마 풀세트로 살 것 같습니다. 짠! 이거 보자마자 생각한 코디인데요. 바로 마녀 배달부 키키, 약간 마녀 코디입니다. 귀엽죠? 그리고 한벌옷에 어울리는 모자 추천입니다. 미묘하게 다홍색이 섞인 핑크색이라서 토끼귀랑 쫑캡이 잘 어울리네요. 남캐 모자 추천인데요. 이 중에 블루 메모리아 고깔핀 점점 더 비싸지고 있으니 빨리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성야의 단죄자 세트입니다. 와, 쨍한 색감의 도트가 또렷하게 찍혀서 풀세트 구입 추천드립니다. 죽대가 떠오르는 무기부터 한벌옷, 모자 디테일 최강인데요. 망토 또한 파란빛과 나비가 굉장히 조화로워서 풀세트 <laughs> 구입 추천드립니다. 활용 코디인데요. 음, 이번 황금마차 이벤트템도 톡톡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니면 옷만 환상 에스테 저렇게 깔끔한 옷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버 플래닛 세트입니다. 아, 이거 이거 제논한테 딱인 세트인데요. 헤드폰과 마스크까지 붙어있는 토끼 모양 모자와 라이플 망토, 굽이 있는 워크까지 포인트템이 굉장히 많아요. 어울리는 활용 코디입니다. 저는 신선놀음 한벌옷이랑 에르다 그 여옷 셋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또 가운데는 약간 깔끔한 킬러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레버넌트 헌터 세트입니다. 와, 진짜 엄청 강력해 보이는 코디셋인데요. 뒤에 꼬리 망토랑 무기가 굉장히 특색이 있어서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손은 아쉽게 얼굴이 가려지지만 나름 또 분위기 있는 것 같은데요. 비슷한 뿔과 꼬리류인데요. 모르템을 제외하곤 지금 당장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 세트에 다 담겨져 있으니 세트로 구입하시면 좋겠죠. 활용 코디입니다. 어, 아무래도 건빨 코디하면 생각나는 사신이나 어, 피해 서약 세트가 잘 어울립니다. 아, 또한 동일 기간에 펫 세 개와 장비 세 개 세트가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는데요. 종류는 이렇게 총 여섯 가지입니다. 정말 다 예쁜데 저는 트윈과 함께 요리야, 요리해요. 요거를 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메카닉한테 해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백 찍고 한 번도 안 들어가봤는데 이거 사주는 게 맞겠지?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엄바!